허도령과 하회탈. 경상북도 안동군에 하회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에 풍산 유씨만 사는 유씨촌이 있습니다. 이 촌에는 촌을 지켜주는 별신당이 있는데 이 별신당에서는 사 년마다 큰 굿을 하고 굿이 끝나면 탈놀이를 재미있게 합니다. 탈놀이에 쓰이는 탈은 본래는 열한 개가 있었는데 일제강점기 때에 두 개를 일본 사람이 몰래 가져가서 지금은 아홉 개만 남아있습니다. 이 탈들은 어느 것을 보나 그 만든 솜씨가 비상해서 사람의 솜씨로 만든 것 같지 않을 만큼 절묘합니다. 전하는 바에 의하면 이 탈들은 허도령이라는 총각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허도령은 이 탈을 만들 때 목욕 재계를 하고 깊은 산속에 들어가 백일 기도를 올리고 사람이 오지 않는 데다 집을 짓고 그 집안에 들어앉아 오직 탈 만드는 일에만 온갖 정성을 쏟았습니다. 허도령에게는 사랑하는 예쁜 처녀가 있었습니다. 허도령은 탈을 만들러 그 집으로 가기 전에 처녀에게 자기의 결심을 말하고 탈이 다 될 때까지는 만나지도 말고 또 그 집 근처에도 얼씬 말라고 했습니다. 처녀도 허도령의 결심을 듣고 그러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허도령은 조용한 방 안에 들어가서 탈을 하나하나 깎아 만들었습니다. 천하에 둘도 없는 좋은 탈을 만들겠다고 딴 생각을 하지 않고 오직 탈 만드는 일에만 온갖 정신을 쏟았습니다. 처녀는 그리운 허도령의 일이 잘 되고 하루라도 빨리 끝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날부터 밤중에 일어나서 정화수를 떠놓고 빌고 빌었습니다. 이러는 동안에 날이 가고 달이 갔습니다. 그런데 하룻밤에는 이상하게도 처녀가 떠놓은 정화수 안에 허도령의 그림자가 비치고 허도령이 만들어 놓은 탈이 비쳤습니다. 이것을 본 처녀는 기쁜 마음을 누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부터는 더 열심히 정화수를 떠놓고 빌며 그리운 허도령을 보는 것을 낙으로 삼았습니다. 이러기를 몇 해를 계속했습니다. 어느 날 밤 처녀는 늘 하던 것과 같이 정화수를 떠놓고 빌려고 하는데 그 정화수 안에 허도령이 마지막 탈을 다 만들고 탈에 턱만 붙이면 끝나는 모습이 비쳤습니다.
처녀는 기쁘고 또 너무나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던 그리운 생각이 왈칵 복받쳐 올라서 자기도 모르게 뛰어 허도령이 있는 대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허도령이 일을 하고 있는 방문은 꼭 닫혀 있었습니다. 처녀는 문 밖에서 방 안의 동정을 살폈습니다. 그런데 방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없었습니다. 처녀는 들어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가만히 문구멍을 뚫고 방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허도령은 있는 정력을 다 들여 탈 만드는 데 힘을 쓰고 있던 참이라 방 안에는 허도령의 신묘한 기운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신묘한 기운이 문구멍으로 들어오는 바깥 바람으로 식어서 신묘한 기운이 없어지고 또 허도령이 힘을 못 쓰게 됐습니다. 허도령은 마지막 힘을 쏟아서 마지막 탈을 만들고야 말겠다고 안간 힘을 썼는데 너무나 힘을 쓰는 바람에 그만 피를 토하고 죽고 말았습니다. 지금 하회탈 가운데 턱이 하나 없는 이매탈이라고 하는 탈이 있는데 턱이 없는 것은 그러한 일이 있어서 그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십굴. 황해도 수안군 성동면 도화리에 깎아 세운 듯한 높은 절벽이 있고 이 절벽 한복판에 굴이 뚫려 있는데 이 굴을 마십굴이라고 합니다. 이 굴에서는 물이 흘러나오고 굴의 언저리는 까맣게 연기로 그을려 있으며 또 금이 백 개나 그어져 있습니다. 옛날에 이 굴 근처에 마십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순진해서 남의 말을 그대로 고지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겨울날 산에 가서 나무를 하고 있었는데 건너편을 보니까 바위 옆에 웬 사람이 넘어져 있었습니다. 마십이 달려가 보았더니 그 사람은 며칠을 굶었는지 기운 없이 숨만 할딱할딱 쉬고 있었습니다. 마십이 이 사람을 업고 제 집에 와서 아랫목에다 눕히고 팔다리를 주무른다, 미음을 쑤어 먹인다 극진히 간호를 했더니 며칠 만에 겨우 정신을 차리고 살아났습니다. 마십은 이 사람을 보고 어디 사는 누구이며 어쩌다가 그리 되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 사람은 자기는 이 고을 원님의 아들인데 사냥 나왔다가 길을 잃고 여러 날 굶어서 쓰러졌다고 하면서 당신 때문에 살아났으니 이런 고마울 데가 어디 있느냐고 무수히 치사했습니다.
마십은 이 사람이 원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듣고 더욱 극진히 보살펴 주었습니다. 그럭저럭 여러 날이 지났습니다. 원님의 아들은 몸이 아주 좋아져서 밥도 많이 먹고 기운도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웬일인지 원님의 아들은 자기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마십의 아내가 천하일색이라고 할 만큼 예뻤기 때문에 원님의 아들은 마십의 아내를 꾀어서 데리고 가려고 마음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루는 마십이 나무하러 나간 틈을 타서 원님의 아들은 마십의 아내를 보고
이런 산중에서 바보 같은 남편하고 고생하며 살 것이 아니라 나를 따라가서 호강을 하고 싶지 않느냐?
하고 꾀었습니다. 그런데 마십의 아내는 무슨 말씀이세요? 그따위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하려거든 당장에 나가세요. 원님의 아들은 이 말을 듣고 무안하기도 했지만 마십이 돌아와서 아내의 말을 듣는 날이면 무슨 짓을 할지 몰라 겁이 나서 부랴부랴 저희 집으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원님의 아들은 마십의 아내를 잊을 수가 없어서 억지로라도 빼앗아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사령을 여럿 데리고 가서 마십의 아내를 붙들어 오려고 했습니다. 마십은
이놈아, 이게 무슨 짓이냐? 다 죽어가는 놈을 살려주니까 은공을 갚기는 고사하고 남의 아내를 빼앗아 가려고 하다니, 어이구.
하고 악을 쓰며 대들었습니다. 그러자 사령놈들이 달려들어 마십을 두들겨 패놓고는 아내를 끌고 갔습니다. 원님의 아들은
네가 나를 살려주었으니 나도 네 손을 들어주마. 네가 저 절벽에다 길이 오십 리의 굴을 뚫어놓으면 네 마누라를 돌려주마. <laughs>
하는 말을 남기고 갔습니다. 마십은 이 말을 고지 듣고 그 절벽에 굴을 뚫기 시작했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쉴 새 없이 정을 대고 망치질을 했습니다. 그러나 굴은 쉽사리 뚫리지 않았습니다. 동네 사람은 이것을 보고
아유, 백 일만 쪼면 굴이 오십 리 뚫리게 되네
하고 놀렸습니다. 마십은 이 말을 고지 듣고 하루 쪼면 절벽에다 금을 하나 긋고 이틀 쪼면 둘 긋고 했습니다. 그러나 마십이 뚫은 것은 몇 재 지나지 않았습니다. 마십은 아내를 빼앗기고 마나보다 생각하고 맥이 풀리는 것을 이를 악물고 팔에 힘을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백날째 되는 날 구멍이 뚫리며 큰 굴이 나타났습니다. 마십은 그 굴 속으로 자꾸 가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굴은 원님의 집 뒷마당까지 뚫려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마십의 아내가 뒷마당에 나와 있었습니다. 마십은 얼른 아내를 끌고 굴 속으로 들어가며
나는 내 마누라를 데리고 간다!
하고 소리 질렀습니다. 원님의 아들은 사람을 시켜 굴 안에 들어가 마십의 아내를 도로 빼앗아오라고 했습니다. 사령이 굴 속에 들어가자 굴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원님의 아들이 다른 사령들을 데리고 마십이 사는 동네로 갔습니다. 마십 내외가 굴에서 나오면 도로 빼앗아갈 작정이었습니다. 원님 아들이 굴 앞에서 아무리 기다려도 마십 내외는 나오질 않았습니다. 불을 피워 연기를 굴 속으로 들여보내면 숨이 막혀서 나오겠지 하고 굴에다 나무를 쌓고 연기가 많이 나게 불을 피웠습니다. 그랬더니 굴 안에서 물이 콸콸 쏟아져 나와 불을 꺼버렸습니다. 그러고도 물은 한정없이 쏟아져 나와 굴 안은 물바다가 되어 원님의 아들이며 사령들은 그만 그 물속에 빠져 죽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때 굴 속에서 나오기 시작한 물이 지금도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으며 굴 언저리는 연기에 그을려 새까맣게 되고 굴을 뚫은 날짜를 세기 위하여 그어놓은 금 백 개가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